최근 방송된 한일 톱텐쇼에서 특별 게스트로 등장한 김다현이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습니다. 김다현은 이 무대에서 단 다섯 곡을 연속으로 소화하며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관객들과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찬사를 받았습니다. 특히 방송인 신동엽은 김다현의 공연을 보며 내가 기다리던 무대 중 가장 완벽한 무대라며 극찬했고, 그의 노력과 열정이 드디어 결실을 맺은 순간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날 김다현의 무대는 단순히 라이브 공연이 아닌 그의 음악 인생을 총체적으로 보여주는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실력, 그리고 트로트를 포함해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곡 해석 능력은 이 무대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김다현은 다섯 곡을 연속으로 부르며 관객들에게 진정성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가창력에 그치지 않고 노래마다 감성적 깊이를 담아내며 듣는 이들에게 강렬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특히 각 곡마다 전혀 다른 감정을 표현하며 관객을 몰입하게 만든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하나의 완성된 예술 작품처럼 느껴졌습니다. 김다현의 노래는 멜로디와 가사를 뛰어넘어 그의 노력과 성실함이 고스란히 묻어나는 무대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음악적 성취를 넘어서 그의 진지한 준비와 무대에 대한 열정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신동엽은 김다현의 무대를 보며 내가 기다리던 무대 중 가장 완벽한 무대라며 그의 특별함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방송 내내 김다현의 무대를 눈여겨보며 가창력, 무대 매너, 곡 해석 능력 등 다방면에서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다현과 함께 무대에 오른 다른 아티스트들 역시 그의 무대를 보며 감탄을 금치 못했고 그의 열정과 노력을 인정하며 큰 박수를 보냈습니다. 이날 무대는 김다현이 아티스트로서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노래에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 관객들과의 소통, 그리고 자신의 진심을 전달하고자 하는 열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는 관객들과 시청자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선사하며 김다현의 무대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김다현은 이번 공연을 통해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으며 앞으로 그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였습니다. 김다현은 데뷔 이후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으며 성장해왔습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정체성을 확고히 하면서도 다양한 장르에 과감히 도전하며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크고 작은 고난과 고민이 뒤따랐지만 김다현은 항상 자신을 믿으며 한 발 한 발 전진해왔습니다. 그의 노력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에 국한되지 않고 무대 뒤에서의 치열한 연습과 준비 과정을 통해 더욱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이번 한일 톱텐쇼에서 김다현이 선보인 다섯 곡 연속 공연은 그동안의 노력과 열정이 집약된 순간이었습니다. 이 무대는 단순히 곡을 부르는 데 그치지 않고 김다현이 가진 음악적 깊이와 진정성을 관객들에게 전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는 이 무대를 통해 자신의 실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팬들의 사랑을 더욱 굳건히 했고, 그의 열정과 꾸준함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것입니다. 특히 김다현의 이번 무대는 그의 음악 인생에서 중요한 이정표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행위를 넘어 하나의 예술적인 경험을 관객들에게 선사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불어넣었습니다. 신동엽이 기다리던 완벽한 무대라고 극찬한 것처럼 김다현의 퍼포먼스는 그의 앞날을 더욱 밝게 열어줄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김다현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라는 틀을 넘어 다양한 장르와 무대에서 인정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음악적 깊이와 무대 장악력은 그의 미래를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요소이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줄 것입니다. 그의 음악 여정은 끝이 보이지 않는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의 행보가 어떤 새로운 방향으로 전개될지 많은 팬들과 대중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 티비조선은 십오 세의 젊은 트로트 가수 오유진과의 재계약 논의를 공식 발표하며 주목받았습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협상이 순조롭게 진행 중이며 긍정적인 신호가 이어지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티비조선 관계자는 오유진의 재능에 대해 깊은 존경을 표하며 그녀가 음반 산업에 가져올 잠재적 가치와 영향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오유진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트로트 신예입니다. 그녀의 재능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데 그치지 않고 감정의 깊이를 표현하는 능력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오유진이 어떤 새로운 무대와 음악으로 대중을 놀라게 할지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티비조선 관계자는 오유진이 트로트 장르에서 보여준 탁월한 기여와 경력의 가치를 높이 평가하며 그녀가 이 분야에서 차지하는 위치가 단순히 가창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님을 인정했습니다. 오유진은 감미로운 목소리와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퍼포먼스로 대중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감동과 이야기를 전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가 걸어온 여정과 이룬 성과는 티비조선을 비롯한 주요 방송사와 언론사로부터의 투자와 지원을 받을 자격이 충분함을 입증했습니다.
오유진은 전통적인 트로트 장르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며 장르의 매력을 재발견하게 만든 주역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를 트로트의 미래로 칭하며 그녀가 대중음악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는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티비조선이 오유진의 재능에 대해 보여준 믿음과 지원은 단순한 전략적 선택 이상입니다. 이는 그녀의 경력과 업적을 인정하고 앞으로 그녀가 음악계에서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기대를 반영한 결정입니다. 오유진에게 이러한 후원은 그녀의 음악적 성장에 있어 든든한 밑거름이 될 것이며 그녀의 경력에 새로운 전환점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오유진은 티비조선의 전폭적인 지원을 바탕으로 다양한 프로젝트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팬들은 그녀가 다음에 선보일 무대와 음반을 손꼽아 기다리며 그녀의 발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기대와 관심은 오유진의 성장 동력 중 하나로 작용하며 그녀가 더욱 폭넓은 활동을 펼칠 수 있는 발판을 제공합니다. 오유진은 단순히 젊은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새로운 세대의 아티스트를 대표하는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대형 무대와 티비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실력을 여실히 증명했으며 감성적이고 깊이 있는 목소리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리얼리티쇼에 자주 출연하며 친근한 이미지를 구축해 기존 트로트 팬층뿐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오유진은 트로트를 현대 음악 시장에서 새롭게 조명하며 이 장르가 여전히 매력적이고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장르임을 증명했습니다. 그녀는 케이팝과 같은 다른 장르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트로트의 잠재력을 보여주었고, 이는 많은 젊은 음악가들에게도 용기와 영감을 불어넣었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업적을 넘어 젊은 아티스트들이 자신의 음악적 열정을 과감히 추구할 수 있도록 돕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오유진이 트로트 장르의 위상을 높이며 펼쳐나가는 여정은 단순히 하나의 음악적 성공 사례에 그치지 않고 음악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새로운 도전을 통해 더 넓은 무대에서 활약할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재계약에 대한 활발한 논의는 오유진의 음악적 성장과 발전에 있어 중요한 기회로 작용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그녀가 앞으로 더욱 다양한 앨범과 라이브 공연은 물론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에도 참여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가 참여할 미래의 프로젝트들이 트로트 장르를 넘어선 음악적 경계를 확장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국 가요계에서 트로트는 단순한 한 장르가 아니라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으며 문화적으로 깊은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음악 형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근 박지현에 관한 부산에서 올라온 감동적인 이야기는 음악의 힘과 예술가에 대한 팬들의 열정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한 중년 여성이 박지현의 충실한 팬임을 자랑하며 그의 포스터를 벽에 붙이고 모든 노래를 듣는 모습을 담은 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팬과 아티스트의 관계를 넘어 음악이 연령과 사회적 배경을 초월해 사람들을 연결하는 강력한 매개체임을 상기시켰습니다. 박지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많은 트로트 애호가들에게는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감정 깊은 노래는 수백만 명의 팬들을 매료시켰으며 그의 이름은 점점 더 한국 음악계에서 중요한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 년간의 활약과 수많은 수상 경력은 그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했으며 공식 팬카페 회원수가 십만 명에 육박하는 것은 그의 인기를 증명합니다. 이는 단순히 숫자에 그치지 않고 한국의 소도시 인구와 맞먹는 수치로 박지현의 대중적 영향력을 잘 보여줍니다. 박지현의 팬덤은 단순한 지지자를 넘어 문화적이고 사회적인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팬들이 주최하는 모임, 오프라인 행사, 자선 활동 등은 현대 문화생활에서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으며 이는 박지현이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로 인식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팬카페 활동에 적극 참여하며 팬들과의 유대를 지속적으로 강화해왔습니다. 새로운 음악 발표와 관련된 정보를 업데이트하거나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친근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박지현의 모습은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행보는 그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과 진심으로 교감하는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 그의 지속적인 소통 노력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하나로 작용하며 트로트 장르를 한층 더 대중적인 음악으로 끌어올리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여정과 팬들과의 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